안녕하세요. 어, 아프리카 비제이 털순, 어, 나이스. 어, 나이다요. 아, 여러분 반가워요. 어, 오랜만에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 어, 뭐, 뭐, 큰 먹방은 아니고, 어, 과자 먹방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출출할 때, 아, 간식으로 좀 먹긴 하는데, 아, 제가 이런 걸 좋아해요. 이게 뭐지? 어, 이게 어디 거냐? 아무튼, 음, 콘초. 어, 콘초요, 콘초. 예. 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예, 콘초요. 어, 내 발음이 이상하네. 예, 초코가 나시오. 초코가 나시오. 예, 한, 예, 여기 보면 알겠지만요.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예, 콘초. 어, 콘초. 어, 먹방을 시작할게요. 과자 먹방 콘초. 아, 야, 맛있어요. 아, 달짝지근하니 아주 초, 네, 초콜릿이. 아, 맛있어요. 제가요, 아, 편집을 못해. 그래서 이거 계속 먹잖아. 그러면은 이 편집을 해야 하잖아요. 그 편집을 못해. 그래서 뭐라 해야 되냐? 아, 빨리 먹고, 아, 빨리 꺼야 돼. 아, 그거 그렇게 안 하면 오래 걸리더라고. 어, 아프리카 비제이 털수 나이스. 예, 여러분, 예, 지, 즐겨찾기, 예, 구독, 예, 감사드려요. 예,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유튜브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예, 유튜브 구독이, 예, 저를 살리고, 어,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을 받기 때문에, 예, 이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해외에 나가서, 아니다, 해외는 좀 그렇다. 예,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어, 시골에서, 음, 먹방이든 여러 가지 식자재를, 음, 많이 할 수 있어요. 어, 감사해요. 음. 제가 아니, 아프리카 저기 뭐야 비제이잖아요. 방송을 많이 해요, 자주. 음, 시간은 랜덤이거든요. 근데 집착해 해놓으면 떠요. 아, 거의 오후 세 시에서 네 시에 시작하거든요. 네 시 다시 쿠, 쿠빵, 아, 얘는 낚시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음. 아무튼, 아, 비제이, 아, 아프리카 비제이 털수니까요. 음, 아프리카 비제이 털순 나이스예요. 아이디가요. 그러니까 즐겨찾기 좀 많이 해줘요. 어. 그리고 이거 가끔씩 이렇게 유튜브도 하니까, 어, 아시겠지만은, 아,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구독. 어, 구독 한 구십만? 구, 구만? 아무튼 한 구십만 명은 해야 하는데 안 그러네. 어, 더 노력해야지. 음, 뭔가 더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 네, 머리에서 생각이 안 나요. 아, 유튜브 하시는 분을 하나 섭외해야 하는데 아직은 그럴 때는 아니고. 어. 이제 이렇게 편집 못하니까 빨리 끌게요. 어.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예, 구독. 예, 아, 맛있다. 예, 콘, 콘초, 예, 맛있다. 예, 콘초 맛있어요. 예. 아, 보신 콘초. 예. 음, 음, 아, 음, 예, 여러분, 음, 즐겨찾, 비제이, 예, 아프리카 즐겨찾기, 어, 유튜브 구독 많이 좀 해주세요. 예, 감사해요. 난 자야지.